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늘 그 길을 걸어갑니다. 오늘도 주의 날을 지키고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전에 주님의 날인 것을 알고 나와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배드리게 해주신 감사합니다. 특별히 나올 때 빈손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더 많은 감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늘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가 끊이지 않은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소득의 11조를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떡반죽 그릇이 차고 넘치는 은혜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풍성함으로 채워주시고 남에게 꿔줄 수 있는 능력은 있지만 꾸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또 선교의 예물로 또 아버지 하나님 주정헌금으로 주님 앞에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늘 마음의 기쁨이 샘솟듯 솟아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질 때에 하나님 나라 확장되어 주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곳에 사용되어 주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며 늘 풍성함이 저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 날마다 드리고도 남음이 있는 풍성함으로 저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6절에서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15장 6절에서 15절입니다. 함께 봉독해 올립니다. 시작. 명절이 되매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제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을 앎이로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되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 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오늘은 십자가의 목격자 군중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달리신 이 십자가의 주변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어쨌든 십자가 사건의 증인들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도 있었고 또 베드로가 있었고 빌라도, 바라바, 아리마대 요셉, 막달라 마리아, 도마, 헤롯, 안나스와 가야바, 그리고 군중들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특히 이 군중들의 모습을 통해서 이 십자가를 조명해보고 우리의 모습을 비춰보고자 합니다. 먼저 군중들의 모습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이 군중들은 세 가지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주위에는 그 누구보다도 수많은 군중들이 운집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에게 다음 세 가지의 얼굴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21장 6절에서 9절까지 보니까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런 군중들의 얼굴들이 있습니다. 이 종려주일날 이 수많은 무리들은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겉옷을 펴서 깔고 종려나무를 꺾어서 열렬히 환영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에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들의 환영과 찬양은 결코 자신들 스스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6절과 7절에 보면 제자들이요, 먼저 자기들의 옷을 펴서 예수님을 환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 군중들은 환영 행렬은 그 제자들의 환영 행렬을 바로 그 다음에 있었는데 보니까 제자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군중들은 제자들의 예수님의 환영 모습을 그대로 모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적어도 종려주일을 중심으로 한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바라본 이 무리들은 그들의 어떤 마음의 동기였든 간에 예수님의 편에 서기를 원했었고요. 또 그들의 입술을 열어서 찬양했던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비록 제자들을 모방한 것이지만은 적어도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런 행렬 속에 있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십자가 주변에 있었던 무리들의 첫 번째 사람들의 얼굴입니다. 그러나 이 닷새 후에, 그러니까 5일 후에 그들은 또 다른 얼굴을 하면서 또 다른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12절에서 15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러한 무리들의 얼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라바와 예수님 중 누구를 석방할 것인가에 대한 이 빌라도의 요구에 그들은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5일 후에, 닷새 후에 그들이 갖는 마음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저주까지 합니다. 이것이 무리들의 두 번째 얼굴입니다. 변신한 얼굴이에요. 바뀐 얼굴입니다. 마치 야누스의 또 다른 얼굴과 같은 그런 얼굴들을 이 군중들이 하고 있습니다. 불과 닷새 전만 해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게 열렬히 환영했던 그들이 이제 완전히 돌변한 얼굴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라바를 놔주소서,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수많은 관중들이 소리치고 외치며 바닥을 두드리고 소리치면서 예수님을 못 박으라 그렇게 외치고 있는 그러한 돌변한 군중들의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 대목에서도 주목할 점이 있는데요. 11절에 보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그 무리를 충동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무리들의 입장은 예수님을 반대할 생각은 없었던 걸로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아들 뭐 이렇게 운운하면서 충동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삽시간에 그들의 행동이 충동하는 그 충동질에 삽시간에 변합니다. 이것이 군중들의 두 번째 얼굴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백성들의 두 번째 얼굴이 있고 난 후에 그로부터 50여일이 지난데 50일이 지난 날 이 군중들의 세 번째 얼굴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3절 이후에 보니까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는 얼굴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는 얼굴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오순절이 되었습니다. 이날 마가의 다락방에 있던 120문도들이 뜨거운 성령의 체험을 했습니다. 막 가슴이 뜨겁고 성령 체험하니까 놀라운 역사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120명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성령의 역사가 시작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도들이 성령이 충만하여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루살렘의 무리를 보고 예수는 바로 당신들이 죽인 것이다.
당신들이 죽인 것이라고 그렇게 담대히 죄를 지적하고 나서면서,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들의 악을 선용하셔서 구원의 기회를 주셨으니 이 복음을 믿으라, 그렇게 강력히 증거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설교를 들으면서 이 설교에 대해서 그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느냐 보니까 37절에 보면은 마음이 찔렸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이 가슴을 치면서 어찌할꼬 어이할꼬 하면서 괴로워했다고 그랬습니다. 왜? 성령이 그들 가운데 들어오니 그의 마음들이 변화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어찌할꼬 내 마음이. 41절에 보니까 무려 3,000명이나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예수 믿기를 작정하고 그 자리에 세례를 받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회개하고 있는 군중들의 또 다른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이냐? 지금까지 우리는 저 군중들의 세 가지의 얼굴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얼굴과 똑같은 얼굴입니다. 예수님을 어떨 때는 참 귀하게 모시다가 또 얼굴이 바뀌어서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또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들의 얼굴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는 그 외치는 환영하는 얼굴과 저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하는 그게 배반하는 얼굴, 그리고 어찌할꼬 하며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그러한 얼굴들이 본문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군중들의 모습은 2000년 전 십자가 주위에만 있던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 2000년 지난 오늘 고난 주간이 이제 시작되어진 그러한 십자가에 죽음당하신 그 끔찍한 그 금요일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사순절 기간에 이 시간은 우리에게 커다란 두 가지의 교훈을 던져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부화대동하는 신앙이 얼마나 위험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이는 군중 심리에 의한 신앙의 위험성을 말하는 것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니까, 제자들이 그렇게 하니까, 거기에 함성이 있으니까 함께 찬양하고 덩달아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주님을 환영했지만은 그것은 개인적 고백과 확신에서 나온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군중 심리에 이끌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와, 막 와, 그러니까 막 가는 거예요. 사람이 몰리는 곳에는 구경거리가 있거든요. 막 가는 거예요.
어제 그 아파트 단지 올라가는데 저희들 주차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아파트의 주차 문제가 참 심각해요. 주차 공간이 없으니까 2중, 3중으로 막 해놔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길이 한 곳으로만 가는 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다가 저쪽 맞은편 차가 오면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좀 연세 드신 분인데 뒤를 보고 뒤에서 차가 있는 것을 보고 어떻게 뒷차를 빼고 빼야 되는데 그냥 앞에 차가 오니까 뒤를 안 보고 바로 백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충돌이 일어나죠. 퍽 하고 차가 망가졌어요. 망가져서 아이고 저렇게 잘 보고 다니시지. 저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오는데 차장님은 안 올라오고 거기 가서 그거 구경하는 거예요. 가니까 사람들이 많이 막 보고 아이고 뭐 어떻게 했나 하니까는 뭐 하니까는 가서 막 구경하는 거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구경 좀 하고요. 사람들이 모이면 구경할 것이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온다고 하니까 그냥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예수님 어떤 사람이냐? 그 군중심리로 모여드는 거예요. 자기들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를 구원해 주실 그 영원한 구세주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군중심리에 끌려가지고 가서 구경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구경하러 오는 분 없으시죠? 구경하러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개인적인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개인적인 확신에 도달하지 못한 신앙은 결코 군중심리의 흥분의 물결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군중심리가 바뀌면 신앙도 얼마든지 바뀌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군중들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제는 주님을 환영하고 내일은 주님을 배반했던 이 군중들, 이것은 확신이 없는 신앙을 가졌던 자들입니다. 고백이 없는 신앙이 얼마나 위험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어제까지만 해도 주님을 막 떠받치던 자들이 오늘 되니까 그 주님을 배반하고 침뱉고 말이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지금 난리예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어떤 환경이 와도 부안해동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이 바로 이단의 미혹에 끌리는 그러한 사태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들은 고백하고 구원의 확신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 아니하면 귀가 얇아가지고 누가 얘기하면 거기에 쫓아가서 뭐예요? 이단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고 있는 모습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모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이 이단의 미혹에 끌리는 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오. 그 율법을 지키겠습니다.
막 백성들이 소리칩니다. 하면 모세에게 막 큰 소리 쳤지만은 여러분 보세요. 막상 모세가 율법을 가지고 내려왔을 때는 뭐예요? 이미 몇몇 족속의 행동에 부화내동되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제사 드리고 금송아지 해놓고 그 하나님이라고 막 제사하고 난리 법석들이에요. 이때 모세는 저들에게 개인적 신앙 고백을 요구했고요. 올바른 신앙 고백을 선택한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지만은 여전히 부화내동한 사람들은 음부로 빠지고 말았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 우리 분명히 보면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만 하면 여호와만을 섬길 것 같이 그렇게 막 그렇죠? 확신하고 그렇게 자랑하던 그러한 자들이 막상 가나안 땅에 입성하니까 이 가나안 백성들에게 부화노동되어 가지고 그들이 섬기던 우상신을 섬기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기 시작했던 이스라엘의 민족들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우상신을 섬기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기 시작했던 이 이스라엘 민족들. 그래서 여호수아는 마침내 마지막 확신을 가지고 저들에게 도전합니다. 너희들은 오늘날 누구를 섬길 것인가 선택해라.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고 여호수아 24장 15절 이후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확신이 없이는 이방신이 범람하는 이 가나안 땅에서 결코 하나님을 섬길 수 없음을 알았던 여호수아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갈멜 산상에 뼈대 없는 군중들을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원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지만은 대세에 따라서 바알신을 추종하다가 엘리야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불러서 입증되는 순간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그렇죠? 그러나 군중들에게 향하여서 엘리야는 이렇게 신앙 고백을 요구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laughs> 머뭇머뭇거리게 있을 것이냐? 언제까지 지조 없이 눈치만 살피고 있을 것이냐? 바알신과 여호와신 사이에서 결단하지 못하고 대세에 휩쓸리던 그 군중들처럼 오늘은 예수를, 내일은 우상을, 주일은 하나님을, 월요일부터 토요일 동안은 뭐요? 세상을 섬기는 군중의 물결 속에 휩쓸려 다니는 군중신앙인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굳건히 붙들고 예수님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 증거를 저 십자가 주변에 있던 군중들에게서 오늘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군중신앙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야. 경고의 말씀, 메시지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 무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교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군중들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 역할을 했습니다. 비록 그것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충동에 의한 것이었다고 할지라도 십자가에 저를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저를 못 박으소서 입술을 열어서 소리쳤던 장본인들이 바로 그 무리였던 것입니다. 누가 뭐라든 무슨 변명과 핑계가 있든 그들이 분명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장본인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빌라도의 오판은요, 단순히 저들의 민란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땅히 최고의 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가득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이 땅에 보내셨고요. 당신을 못 박았던 이 무리들에게 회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으면 그렇게 못할 텐데, 그렇죠? 나를 배반하고, 그렇죠? 철저하게 저버렸던 그 무리들을 용서하고 말이죠. 그들을 사랑해서 끝까지 성령님을 보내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들은 주님을 배반해서도 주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거예요. 주님 가슴에 못 박았던 그들, 그리고 그 얼굴에 침을 뱉었던 장본인들, 십자가에 못 박으로 외쳤던 이 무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군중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시고 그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가슴과 영혼 속에 역사하셨던 분이 바로 배신당하셨던 당사자이신 주님이셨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 우리를 향하여 요구하고 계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야 합니다. 이 종려주일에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니, 매년 오는 뭐 종려주일 그렇습니까? 고난주간, 고난주간인데 먹고 싶은 고기도 못 먹겠네. 그렇습니까? 아니, 근데 고난주간이니까 그래도 금식이라도 하루 해봐야지. 그런 마음으로 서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그럼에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 한 주간 정말로 이 땅에 정말 죽을 수밖에 없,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만을 생각하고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한 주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한 주간 속에서 우리 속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고 발견한 그 순간에 이제 부활의 참 기쁨이 우리에게도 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무리에 여러분과 제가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 지셨습니까? 그분이 왜 골고다 사형장으로 올라가셔야만 했습니까? 그것은 2000년 전에 수많은 백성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그들의 죄 때문이 아니라 누구의 죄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그러셨다는 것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2000년 전에 그 현장에 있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죄는 여전히 그 무리들과 함께 있어서 소리 지르고 손을 치켜들었습니다. 우리는 이 군중들과 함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공모자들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기에 우리는 여전히 저 군중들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아, 그렇구나. 내가 의롭게 살고 있고 기도 열심히 하고 예배생활 <coughs> 잘하고 살고 있으니까는 뭐 문제 없지. 그게 아니에요. 삶 순간순간 속에서 행해지는 우리의 삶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던 군중들과 똑같은 모습이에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우리를 용서하셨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영원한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것에 우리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성령을 통해 우리 죄를 지적해 주셨고 그 죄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에 따라 우리는 십자가에 돌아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죽인 장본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순절 기간에 다시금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나갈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군중들 속에 끼어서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소리친 그런 폭도가 어쩌면 저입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인지도 몰라요. 그 폭도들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생각하시면서 이런 나의 하나님의 사랑이 또다시 한번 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으시는 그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에 또 한 번 감격하고 눈물을 흘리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이 사랑의 근거에서 담대히 십자가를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만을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왜 교회에 나옵니까? 내 어떤 그 품위 유지하기 위해서요? 정치하니까 정치의 도움을 좀 받아보려고요? 아닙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은 더 이상 군중들에 휩싸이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예수님과 1대1의 관계로 여러분의 신앙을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과 1대1의 관계예요. 늘 말씀드리지만은 내 아내가 잘 믿어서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남편이 잘 믿어서 내가 아내가 천국 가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과 1대1의 관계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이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어떤 그 모습에 부족함이 없는가 늘 깨달으면서 바라보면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에 따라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이 고난 주간에 걸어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또 주님이 가셨던 그 고난의 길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또 부활의 참 기쁨과 소망이 우리에게도 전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번 고난 한 주간 동안에 늘 기도하시고 이 고난 한 주간 동안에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께 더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옷을 벗어서 그 주님을 맞이했던 그 백성들의 마음이 너무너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닷새 후에는 금방 뭐예요? 예수님 십자가 목요일 금요일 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막 소리치고 두드리고 난리가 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여리고 여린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조금만 자극이 와도 주님을 배반해버리는 그러한 모습으로 섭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 모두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있사오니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엄청 엄청 번쩍번쩍번쩍 빛나는 은혜로운 삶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늘 충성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걸어가는 그러한 삶 속에서 꽃길만 걸어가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바라보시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부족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의 가슴에 못을 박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을 찌르고 이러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지 아니하고는 정말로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 주께서 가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줄 때 역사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은혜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속에 구원의 확신을 주시고 예수님과 1대1로 하나님 만나서 정말로 어떠한 바람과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한 굳건한 신앙을 소유하는 우리 성도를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